저는 친아강입니다. 강진아이고요. 저는 시애틀, 미국 시애틀에서 왔습니다. 증세는 한쪽 배가 이렇게 불룩한 게 빼떨어, 양쪽 배가 삐뚤어져 가지고 이상하더라고요. 그래서 미국에서 이제 시애틀에서 어, 의사하고 이제 알아본 결과 이게 탈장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. 그렇죠. 탈장 수술을 할 제 의사 선생님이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. 어, 탈장 수술은 이렇게 메쉬를 걸고 메쉬를 붙이고 저기 그 이제 어, 기워서 닫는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알겠습니다. 나는 탈장은 처음이니까 그 탈장 수술은 그렇게 하는가 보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리고 이제 수술 날짜를 이제 한 한 달 앞두고 기다리고 있으면서 그 와중에 제가 어, 예, 탈장이 도대체 뭔지 거기에 대해서 제가 알아봤어요. 인터넷으로 알아보니까 뭐 거기 다 전부 다 나오더라고요. 근데 여기 원, 이 강 원장님께서는 탈장을 하는데 이 메쉬를 씌우질 않고 그냥 하신다는 거예요. 그리고 부작용도 없고 이십 분 만에 이 사람들이 걸어 다니더라고요. 수술 후에. 그래서 와, 이거 진짜 대단하다. 그래도 나도 한국 가서 해야 되겠다. 이래가지고 제가 온 거예요. 그, 그 이상으로도 많은 것을 저희 원, 음, 강 원장님에 대한 좋은 그런 그 편견을 많이 들었어요. 유튜브를 보니까 이 미국 남자분이 젊은 양, 남자분인데 그 사람의 이 유튜브 하는 그 봤어요. 근데 그분이 어 그분도 탈장이 있어가지고 미국에서 이제 수술하려고 다 해놓은 찰나에 저처럼 똑같이 유튜브를 봤는데 이 강윤식 선생님의 그 수술하는 과정을 본 거예요. 그리고 너무너무 뭐 이거 메쉬도 없고 그냥 그대로 수술을 해가지고 뭐 이십 분 만에 걸어 다니는 거, 그걸 보고서는 아, 자기, 자기도, 자기도 몸이 하나니까 어, 이 몸은 내가 지켜야 된다. 이런 식으로 메쉬 씌우고 뭐 이렇게 하고 재발 생기고 또 고통받고 하느니 그 한국에 가서 이 코로나를 막론하고 한국에 가서 자기는 수술을 해야 되겠다. 이래가지고 여기까지 와서 수술했는데 정말 그 유튜브에서 본 그 과정 그대로 자기도 아주 대만족을 했다면서 이렇게 어, 유튜브에 올렸더라고요. 그래서 그 사람 보고 저도, 저도 이제 힘을 얻었죠. 그래서 나도 이 몸을 하나인데, 어, 하나인데 내가 지켜야 되겠다. 또 뭐 부작용 생기고 또 재, 재수술하면 더 힘든다 하니까, 어, 메쉬를 씌웠을 경우에는, 그래서 나는 메쉬 없이 그냥, 음, 강 선생님한테 내가 수술하고 싶다라고 해서 이렇게 어려운 과정을 거치고 왔죠. 이 코로나를 막론하고 이 어려운 과정을 많이 거치면, 거치면서 또, 어, 격리까지 하면서 멀쩡한데 격리까지 하면서 또 이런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이렇게 선생님을 뵙게 됐고, 오늘 이렇게 수술을 아주 무사히 삼십 분도 채 되지 않게 마쳤습니다. 예. 수술 끝난 지 한 이십 분 이제 됐어요. 근데 지금 이렇게 멀쩡하게 대화도 잘하고, 어, 몸도 안 아프고 괜찮습니다. 예. 끊어졌네.